지위, 경제 상황, 인간관계 등 이 모든 것이 무관하지는 않지만 그 어느 것도 결정적인 요인은 되지 못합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의하면 건강하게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친구가 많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즉, 친구가 적을수록 쉽게 병에 걸려 단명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 좋은 친구란 어떤 사람이냐? 늘 함께 있었으면 하는 사람, 좋은 소식을 제일 먼저 알리고 싶은 사람, 남에게 알리지 못할 비밀도 얘기하고 싶은 사람, 의지하고 싶은 사람, 상담하고 싶은 사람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 괴로운 일, 고민되는 일 등을 옆에 많은 친구들과 서로 서로 나누고 공유하여 생활의 즐거움을 가짐으로써 건강한 노후 생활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앞에 현수막에 있죠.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올해의 즐거움은 2달 반 동안 집에 계시더니만 이만침. 다시 한번 올해의 즐거움은 웃음과 건강으로. 누구와 같이? 친구와 같이 웃음과 건강으로 한 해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야든지 아무쪼록 올해는 친구가 내 인생의 전부라 생각하고 잘 사귀어서 즐거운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